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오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마가복음 4장 26절부터 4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 곧 천국에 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26절 보시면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도다. 곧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땅에 씨를 뿌림과 같다라고 이렇게 비유하여 말씀합니다. 땅에 뿌려진 씨앗은 마가복음 4장 앞절에서 본 것처럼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심처럼 여러 곳으로 씨앗이 떨어지게 됩니다. 길가, 돌짝, 가시떨기, 좋은 땅. 어디든지 떨어지는 씨앗이지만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비유 역시 이 떨어진 씨가 어떻게 자라는가 말씀하고 계십니다. 27절을 보시면 씨가 자라지만 알지 못한다. 그렇죠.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키가 자라가는 것을 우리 눈으로 잘 보지를 못합니다. 자라가듯이 그러나 자라고 있습니다. 씨앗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씨가 땅에 심겨지면 분명히 자라는데 그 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28절 분명한 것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땅이 그 씨앗을 감싸고 자라게 해서 결국 곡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 씨앗과도 같은데 씨앗은 반드시 자란다라는 것이죠. 다 자란 후에는 낫을 대어 추수를 하게 된다. 떨어진 씨앗이 즉시 자라서 곡식이 되는 게 아닙니다. 곡식으로 자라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성도들의 심령에 주의 말씀이 심겨지고 그 말씀이 든든해지는 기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유가 겨자씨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겨자씨 비유 역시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겨자씨는 아주 작은 씨앗입니다. 모든 씨앗보다 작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로 비유하는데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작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시작은 아주 작습니다. 겨자씨만큼 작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겨자씨가 자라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보이지 않던 그 씨앗이 자라면 새들도 그 자라난 겨자씨 나무에 앉아서 쉴 수 있을 만큼 튼튼해지고 큰 나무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작습니다. 보이지 않게 한 사람이 예수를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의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그 간절한 소망 가운데 그 가문이 변화되고 또 그 사회 공동체가 달라지게 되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작게 시작하지만 마침내는 온 땅을 덮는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것이죠. 34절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그러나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셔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과 또한 오랜 믿음의 선진들을 통하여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 이어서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말씀을 밤늦도록 하시다가 이제 저녁이 되어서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하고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배 타고 계신 채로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가는 동안 예수님은 주무셨습니다. 주무시는 동안 갑자기 광풍이 불어닥쳐서 배가 흔들립니다. 그리고 배에 물이 차 침몰할 위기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제자들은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께 가가서 흔들어 깨웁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습니까? 당황스러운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만난 환난과 어려움, 우리는 그 어려움 환난 앞에 어디로 가야 되는가? 예수께로 가야 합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아가자 예수님은 일어나셔서 보시면 바람을 꾸짖고 바다에게 말합니다. 아니, 바람을 꾸짖는다는 거죠. 그리고 바다에게 이르시되 잠잠하고 고요하라. 그러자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잠잠해집니다. 그런 다음에 제자들에게 왜 무서워했느냐? 너희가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야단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사실 믿음이었거든요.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그들에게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예수님이 꾸짖는 것이 아니라 바람과 바다를 꾸짖고 어찌하여 너희에게 믿음이 없느냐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왜 아직도 나를 못 믿겠느냐 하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믿음이 없습니까? 아직도 믿음이 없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계시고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면 모든 두려움, 어려움들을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과 이 복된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사 이 새벽에 또 부르시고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힘이시고 능력이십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우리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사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와 늘 가까이 하시고 함께하여 주사 우리의 심령이 주 안에서 평안과 힘을 얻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 있어도 주님이 우리의 주가 되시오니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간구함 응답하여 주시고 가정과 생업의 터전과 우리 자녀들 또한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이 오늘도 함께 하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